말씀 제목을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복음으로 사는 사람. 한번 더 따라하세요. 복음으로 사는 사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현장에서 간음하던 여인을 붙잡아서 끌고 왔는데, 율법에 보면 현장에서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는 돌로 쳐서 죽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레위기서 이십 장 십 절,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누굽니까? 에, 서기관과 바리새인은 율법을 알고 있는 율법 전문가들입니다. 그 서기관은 율법을 해석하는 사람들이고, 바리새인은 그 서기관들이 해석한 율법을 그대로 지키면서 살겠다고 결심했던, 예수님 당시에 약 육천 명가량 있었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현장에서 간음한 여자를 붙잡아가지고 예수님께 끌고 왔습니까? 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현장에서 간음한 여자를 어떻게 처리할 줄 몰라서 에, 지금 예수님께 끌고 온 게 아닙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현장에서 간음한 여자를 예수님께 끌고 온 목적은 예수님께서 이 사건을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보고 예수님을 걸어 넘어뜨리려고 하는 거였다는 겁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현장에서 간음한 여자를 붙잡혀 와가지고 예수님께 묻기를 율법에, 그러니까 율법을 얘기해요. 율법에 현장에서 간음한 여자는 돌로 쳐서 죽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뭘 물어봐요? 자기들이 정답을 다 알고 있는데 그냥 율법의 규정대로 돌로 쳐서 죽이면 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묻고 있는 이 질문에 이제 율법에 기록된 대로 돌로 치라고 해도 문제가 되고, 또 돌로 치지 말라고 해도 문제가 되는, 만약에 예수님이 율법에 기록된 대로 돌로 쳐서 죽여라 이러면은 뭐 맨날 예수님은 뭐 용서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죄인이 회개하면 일흔 번씩 뭐 일곱 번이라도 뭐 용서하라고 얘기하는데, 아니 현장에서 간음한 여자애가 지금 예?
예수님 자비도 없다고 이렇게 비난할 거 아니에요. 또 거기다가 당시 유대인들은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권한이 없었습니다. 사람을 죽이려면 그 빌라도 총독에 가서 심, 재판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이제 재판 결과에 따라서 뭐 죽여야 될 뭐 이제 경우면은 이제 죽이라고 판결을 하면 그때는 죽일 수 있지만, 자기들 뭐 율법에 뭐 죽일 수 있다고 규정이 돼 있다고 자기들이 막 돌로 쳐서 죽일 수 있냐? 그거 못합니다. 근데 예수님 만약에 그 죽이라고 이렇게 해서 만약에 돌로 쳐 죽이면 로마 현행법을 어기는 게 돼요. 예수님이 로마법에 의해서 처벌받게 됩니다. 반대로 예수님이 돌로 치지 말라 그러면 율법을 어기는 거가 됩니다. 어, 그러니까 예수님은 현장에서 간음한 이 여자에게 율법의 규정대로 돌로 치라고 해도 문제가 되고 돌로 치지 말라고 해도 문제가 되는 지금 사건을 이제 만나게 된 겁니다. 예수님은 그냥 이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저렇게 해도 안 되는 겁니다. 아마 당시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이 현장에서 간음한 여자를 끌고 와가지고 물어볼 때 답이 없지. 응? 이거 답 없는 문제야. 그러면서 이야기를 했을 텐데 예수님은 답이 없는 것 같은 문제를 이렇게 잘 해결하시고 승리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꼭 정리하고 알아둬야 될 게 있는데, 하나는 율법이라고 하는 거고 또 하나는 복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율법이 무엇인지 복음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그 알지 못하면 성경의 많은 부분을 우리가 제대로 읽어낼 수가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이 없는 복음이 없고 또 복음이 없는 율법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알고 있는 율법과 복음은 동전의 그 양면처럼 이 두 가지는 항상 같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성경을 보면 복음이 없는 율법주의자들이 있었고 또 율법이 없는 복음주의자들도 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복음이 없이 율법으로 살았던 율법주의자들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당시 율법주의자들은 율법만 다 지키면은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예수님 당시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붙들고 복음을 무시했습니다. 반대로 복음은 또 외치면서 율법을 무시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무율법주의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한마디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은혜 시대인데 무슨 율법이 필요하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율법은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완성됐고 끝났고 예수 믿는 이후에 율법이 필요 없다고 말하는 무율법주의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자신의 죄는 전부 해결됐고 의인됐기 때문에 율법이 없다고 하는 주장인데, 그러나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율법을 무시하고 복음을 외치고 있기 때문에 자신들은 복음으로 살고 있는 줄 알지만은 사실은 무늬만 복음이고 진짜 복음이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바울은 율법에 대해 말하기를 율법은 몽학선당이다 그랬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에게 율법이 없다고 그러면은 예수님을 믿을 수도 없고, 또 우리가 율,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도 없다는 겁니다. 따라서 율법이 없는 복음은 진짜 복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우리가 복음으로 산다고 하면서 복음이 나에게 복음이 되지 않냐? 그건 우리가 율법으로 살면서 복음으로 산다고 착각하거나 혹은 복음으로 산다고 하면서 율법을 무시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복음이 복음이 되려 그러면은 율법이 있어야 복음이 나한테 복음이 된다는 거 기억하시길 주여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은 복음으로 산다고 그러면서 막 사는 사람이 있어요. 복음으로 산다고 하는 건 막 사는 게 아닙니다. 이거 우리가 복음으로 산다 그러면서 그 우리가 그 어떻게 사는 것이 복음으로 사는 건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므로 이 시간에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끌려온 여인을 예수님께서 율법으로 정죄하시고 복음으로 용서하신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게 복음으로 사는 건가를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한다. 할렐루야. 첫 번째는 분별함이 있습니다. 따라해 분별함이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살게 되면 분별의 지혜를 가지고 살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는 항상 지혜가 부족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야고보 일 장 오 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우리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혜가 늘 부족하고 또 지혜가 있어야 되는데 지혜를 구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첫째, 교만한 사람이고, 둘째, 무식한 사람이고, 셋째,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솔로몬 같이 지혜를 얻기 위한 간절한 마음을 갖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어려운 문제를 지혜롭게 처리하는 걸 보면서 나에게도 아, 이런 지혜가 있어야 되겠다고 기도하셔야 돼요. 또 우리는 지혜가 필요할 때 예수님처럼 땅에 글씨를 쓰든지 혹은 노트에 글을 써가면서 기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지혜가 필요할 때 손가락으로 글을 이렇게 쓰셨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꼭 따라 한번 해보시길 주여 축원합니다. 저는 이렇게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에 예수님이 하신 거 있잖아요. 아마 제가 거의 다 따라 해봤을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신 거는 우리가 그냥 예수님이 하셨으니까 나도 한 번쯤 해보는 게 좋아요. 그 예수님만 하시고 우리는 하면 안 돼, 이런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셨으니까 아, 나도 한번 해보자. 그래서 해보셔야 돼. 그러면 어떤 영적 유익이냐면 우리가 그거를 해볼 때 아, 이래서 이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 라고 하는 거를 깨달을 경우가 많습니다. 안 해보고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막연하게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예수님이 하신 거를 읽으면서 그래, 예수님은 땅에다가 글씨를 쓰시면서 지혜를 얻었지, 이렇게 이게 말씀을 읽으면 안 되고 해보시라는 거예요. 이렇게. 저도 그래서 가끔 이렇게 그 여기 앉아서 이렇게 기도할 때 흙바닥은 아니지만 강단 바닥에다가 막 이렇게 손으로 글씨를 써가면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뭐 그렇게 하지 말라는 법이 없잖아요. <laughs> 예수님 그렇게 하셨는데. 그러므로 우리는 지혜가 필요할 때 예수님이 땅에 쓰신 거를 생각하면서 똑같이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현장에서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예수님께 율법에는 돌로 쳐서 죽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물어봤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땅에 글씨를 쓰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께서 지혜를 얻기 위해서 사용하신 방법이라는 겁니다. 예수님 땅에 글씨를 쓰시면서 지혜를 얻기 위하여 기도하셨습니다. 우리는 지혜를 얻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기도할 수 있지만은 예수님처럼 글을 써가면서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예수님께서 땅에 이렇게 글씨를 쓰신 거는 그 간음, 현장에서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막 흥분하고 있는 사람들의 그 감정을 좀 누그러뜨리기 위한 것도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지금 뭐 쌀벌해요, 분위기가 그냥 막, 에? 현장에서 간음한 여자 끌고 와갖고 막 돌 들고 있습니다. 에? 막 곧 죽일 것 같아 막. 그러니까 예수님이 땅에다가 이렇게 글씨를 쓰니까 뭐 예수님 대답을 기다리고 뭐 근데 예수님이 땅에다, 그러니까 사람들의 마음이 좀 이렇게 그 감정이 좀 이렇게 우리가 막 흥분하잖아요. 그럼 우리의 지성이 막 무력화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처럼 지혜가 필요할 때 땅에다가 글을 쓰면서 지혜를 구할 수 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늦지 않게 응답하신다는 걸 믿으시길 주여 축원합니다. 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을 이제 붙잡아 끌고 와갖고 막 빨리 답 달라고, 빨리 얘기하시라고 막 급하기는 뭐 어지간히 급해요. 예. 근데 예수님께서 그 이때 말 한마디 잘못하잖아요. <laughs> 예수님도 돌 맞아 죽습니다. 예? 참 예수님 급한 시간에 땅에 글씨를 쓰고 계셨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 이렇게 지혜를 얻기 위해서 땅에 글씨를 썼는데 그 응답이 내려왔습니다. 예? 응답이. 예. 성경에 나와요. 요한복음 팔 장 칠 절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예수님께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묻는 질문에 답변하신 건데 율법의 규정대로 돌로 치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거기에 단서 조항만 붙여놨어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요 단서 조항만 붙였을 뿐이지 율법의 규정대로 돌로 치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돌로 쳐서 죽이라고 했는데 뭐 그러니까 율법을 어긴 게 아닌 거죠. 예, 단서 조항이 붙어있을 뿐이지. 그러니까 너희 중에 죄가 없는 사람이 그럼 먼저 돌을 던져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다시 땅에다가 또 글씨를 쓰셨다 그랬어요. 다시. 이제 어떤 놈이 돌을 던질 건지 예수님이 이제 생각하셨겠죠. 그리고 누가 그 주석을 이렇게 했더라고요. 거기다가 먼저 쓸 그 사람의 이름 짝 쓰고, 그 다음에 거기다 또 죄명 짝 쓰고 이렇게. 그러니까 제일 먼저 돈 돌릴 사람은 의전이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누구 이름 짝 쓰고 거기다 죄명 짝 쓰고 너만, 그러니까 그걸 보고 있는데 내 이름 쓰고 내 죄명을 썼네. 빨리 가자. 그래서 돌을 놓고 어른부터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갔다. 그렇게 예수님이 조금 더 있다가는 무슨 일 당한 이름, 죄명, 이름, 죄명. 그래서 다 갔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복음으로 산다 그러면 어려운 문제 앞에서 지혜를 얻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예수님처럼 분별의 지혜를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고 세상을 지혜롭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위해 축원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복음으로 살게 되면 지혜를 얻게 된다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가 율법으로 살면 정죄하며 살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육안, 심안, 영안 다 어두워지게 됩니다. 예?
우리가 율법으로 살고 정죄하며 살게 되면 우리의 눈이 흐려진다는 거예요. 분별을 할 수가 없습니다. 나 우리가 예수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묻고 있는 어려운 질문 앞에서 지혜롭게 대답. 우리가 복음으로 지금 살고 있다 그러면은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깨달음도 와야 되고 분별의 지혜를 얻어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다 전부 다 죄인입니다. 죄인 아닌 사람이 어디 있어요? 죄를 깨달은 죄인과 죄를 깨닫지 못한 죄인이 있다. 오늘 우리가 죄인인 거를 우리가 깨닫, 깨닫는 게 은혜인데, 이렇게 죄가 깨달아질 때 우리에게 분별의 지혜가 와서 우리 앞에 있는 풀어야 될 숙제를 능히 풀어내는 지혜로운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따라 용서함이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살면 용서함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율법의 규정대로 돌을 던지려고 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이 여자 좀 한번 좀 봐주면 안 되겠냐? 여러분 너무하지 않냐? 뭐 우리가 다 뭐 죄인인데 좀 봐줘, 봐줘. 그리고 우리 주님 사정을 하신 것도 아니고, 또 예수님께서 그렇다고 율법을 어기고 돌을 던지지 마라, 돌 던지면 되겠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율법의 규정대로 현장에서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에게 돌을 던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율법이 무엇입니까? 율법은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하여 모세에게 주신 하나님의 법을 말하는데, 율법의 기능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하나는 하라는 거고 또 하나는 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라는 거를 우리가 하지 않으면 그 죄가 되고, 하지 말라는 걸 또 하게 되면 그것도 죄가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을 주시면서 지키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거는 율법은 지키라고 주신 법이 아니라 깨달으라고 주신 법이다 하는 겁니다. 우리, 우리는 하나님께 지키라고 했으니까 지켜야 되지 않냐? 이러고 또 그 율법으로 살겠다고 하는 율법주의자 같은 사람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율법을 우리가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주신 법이 아닙니다. 인간이 율법을 지킬 수 있다 그러면 사실 율법을 주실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법을 왜 만들죠? 법은 우리가 죄를 짓기 때문에 만드는 거지, 우리가 법을 다 지키고 산다 그러면 법을 만들 필요가 없어요. 예? 아니 우리가 법 없이도 살 수 있는데 무슨 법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율법을 다 지킬 수 있다 그러면 아, 율법을 뭐하러 만듭니까? 율법 다 지키고 사는데.
그래서 우리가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더해진 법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유대인들에게 율법을 주시면서 지키라고 말씀하셨지만 율법은 지켜서 의인되고 구원받고 영생을 받으라고 주신 법이 아니다는 겁니다. 바울은 은혜 받고 율법에 대해서 깨달은 거는 율법은 죄를 지은 우리에게 죄를 깨달으라고 주신 법이다. 만약에 구원이 율법으로 가능한 것이라 그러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시고 그 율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셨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구원받은 거는 율법으로 구원받은 게 아니라 어린 양의 피, 그 피로 하나님의 진노를 우리가 넘어가고 구원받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나온 홍해 바다를 건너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그때 받은 게 율법이에요. 예? 구원받고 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법이 율법. 왜 율법 주셨냐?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라고 주신 법이 율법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 율법이 그 뭐 구원받으라고 주신 법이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율법은 우리를 구원하라고 주신 법도 아니고 율법은 우리가 하나님이 죄인 된 걸 깨달아 주신 법이고 또 하나님을 잘 섬기라고 주신 법입니다. 율법의 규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법을 배우고, 그리고 또 우리가 율, 그 율, 율법이 이렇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툭하면 우상숭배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 율법을 잘 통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될 때 그런 사람에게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였다는 겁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율법을 통해서 죄를 깨닫는 게 아니라 율법을 지키기를 노력했고, 어떤 사람은 어렸을 때부터 율법을 어기지 않고 지켰다고 하는 걸 자랑하면서 사는 사람도 있었답니다. 율법은 지키는 법이 아니라 깨닫는 법이다. 율법은 의인되게 하는 법이 아니라 죄인을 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하는 법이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현장에서 간음하다 붙잡힌 여인에게 율법의 규정대로 돌을 던지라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현장에 간음한 여인에게 율법을 통해서 정죄하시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렇게 율법으로 정죄하시고 복음으로 용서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죄인들을 만났을 때 주로 하셨던 말씀이 뭐냐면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은 이 죄를 용서하는 걸 본 유대인들이 막 하나님을 모독한다, 신성 모독죄다. 근데 예수님 누군지 몰라서 했던 얘기인 거죠. 예수님은 우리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복음. 요한복음 팔 장 삼, 구 절 말씀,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서는 여자만 남았더라.
그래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 던지라고 했더니 현장에서 간음한 붙잡은 돌 던지려고 한 사람들이 전부 다 돌아갔습니다. 거기 남아있는 사람은 이제 예수님하고 현장에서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밖에 이제 남지 않았는데 아무도 없는 걸 보시고 예수님께서 너를 정죄하던 자가 어디냐 그러고 물어봐요. 요한복음 팔 장 십 절 말씀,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자 그들이 어딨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예수님께서 그 너를 정죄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오늘 그러므로 복음의 핵심 내용은 용서인 줄로 믿습니다. 복음으로 살았던 예수님은 율법으로 정죄받고 돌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여인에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 말씀으로 용서한다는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가 예수님처럼 복음으로 우리가 살게 되면 용서하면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따라 정죄함이 없습니다. 따라서 정죄함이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복음으로 살고 또 복음으로 산다 그러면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정죄하며 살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 십오 절 오 절에 보면 비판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우리는 남을 정죄하기 전에 그 자신을 돌아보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의 눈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무한관대하고 남에 대해서는 무자비한 눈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남의 눈에 티는 보면서 자기 속에 들보를 보지 못하는 죄를 범하는데, 이사야 육 장에 보면 은혜 받은 이사야 선지자가 나오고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은혜 받는 바울이 나오는데, 우리가 은혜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은혜 받으면 눈부터 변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은혜 받기 전에는 남의 눈에 티를 보지만은 우리가 은혜 받고 나면 자기 속에 있는 들보를 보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사야가 은혜 받고 난 다음에 이렇게 얘기해요. 하여 나는 부정한 입술을 가지고 망하게 되었도다. 그러고 보면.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은혜 받고 난 다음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삼 절에 십오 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죄인 중에 내가 괴손이라. 이처럼 우리는 눈에 은혜 받기 전에는 남이 잘 보이고 은혜 받은 다음에는 자기가 보인다, 그런 얘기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붙잡힌 여자를 예수님께 끌고 왔습니다. 이런 사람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현행범이라고 그래요. 예?
현행범은 죄를 피하여 도망칠 길이 없습니다. 우리가 뭐 들키지 않는 곳에 죄를 졌다 그러면은 뭐 내가 한 것만 봤냐 그러고 뭐 내가 언제 그런 했냐고 막 이렇게 막 일단 오리발을 한번 내밀 수도 있고, 또 뭐 기억이 안 난다고 생각이 안 난다고 뭐 이렇게 또 뭐 그냥 얼버무릴 수도 있는데 딱 현행범은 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현장에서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는 도망갈 길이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현장에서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 누가 정죄하고 있습니까? 불신자입니까? 마귀입니까? 마귀도 아니고요. 불신자도 아닙니다. 현장에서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를 이렇게 돌로 쳐서 죽이자고 이야기한 사람들은 나름 하나님을 이렇게 섬기고 잘 믿겠다고 생각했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서기관은 율법을 연구하는 학자요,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인데 오늘날, 오늘날도 이 교회에 그러므로 서기관들 같이 말씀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근데 오늘 이 서기관들처럼 말씀은 많이 있는데 복음으로 살지 못하고 율법으로 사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서기관이 하나님 말씀이 없어서 현장에 간음하던 여자를 정죄한 게 아닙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말씀은 있었지만 살리는 말씀이 없었기 때문에 이, 이 현장에서 간음한 여자를 정죄하고 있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긴 있는데 그 말씀이 자기도 살리지를 못하고 남도 살리지를 못하며 정죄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거 자랑하지 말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말씀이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말씀인지를 돌아볼 수 있길 주여 축원합니다. 우리가 남을 살릴 때 그렇게 말씀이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뭐 많은 말씀으로 남을 살리는 줄 알지만 우리가 적은 말씀만 그리고 살리는 말씀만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살려낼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수님을 보세요. 예수님 나사로의 무덤에 가셔서 죽은 나사로를 나오라 이렇게 명령하시니까 이 죽은 나사로가 수족을 배로 동인 채로 나왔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에스겔 골짜기에서 마른 뼈들에게 말씀을 집어넣으니까 이 마른 뼈들이 일어나가지고 하나님의 군대가 되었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오늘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누굽니까? 서기관은 율법을 해석하는 사람, 또 바리새인은 율법을 어기지 않고 지켰다고 결심한 사람들인데, 한마디로 그 이렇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현장에서 간음한 붙잡힌 여자에게 돌 던져서 죽이려고 정죄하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욥기를 읽어보세요. 마귀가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마귀가 하는 말이에요. 그게 정, 정죄입니다. 마귀가 얼마나 욥을 정죄하는지 몰라요.
그러므로 우리가 복음으로 살기를 원하고 복음으로 살고 있다 그러면은 마귀같이 이 정죄하는 일을 즉각 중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쓰임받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의의 병기, 하나는 불의의 병기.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서 의로운 병기로 쓰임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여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처럼 이웃을 정죄하는 자리에 함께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혹 여러분이 이렇게 복음으로 이웃을 살리는 게 아니라 율법으로 이웃을 정죄하는 사람이 여러분 주변에 있다 그러면은 그냥 그 옆에서 슬쩍 떠나는 게 좋아요. 우리가 복음으로 산다 그러면은 용서하며 살고 또 풀어주며 살며 살려주며 사는 그런 줄에 우리가 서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복음으로 살게 되면 분별의 지혜가 있는 사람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분별이 잘 안 된다, 이거 우리가 복음으로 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가 복음으로 사는 거는 용서하며 사는 겁니다. 우리가 복음으로 살기를 원하고 또 복음으로 산다 그러면서 나는 왜 이렇게 용서하는 게 어려운지 몰라 그러면 복음으로 살고 있는 게 아닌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복음으로 산다 그러면은 이런 사람들은 이웃을 정죄하지 않는 삶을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복음을 알고 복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